오늘은 아주 간단한 걸 물어볼게. 왼손을 봐. 검지와 약지 사이에서 어느 쪽이 더 길어? 만약 약지가 조금 더 길다면은 그냥 그 사실을 기억해도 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누가 더 낫다거나 그런 분류가 아니라 네가 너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고 싶어서야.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대개 아주 깊은 민감성을 타고나서 누군가가 괜찮아라고 말해도 네 마음속엔 뭔가 불편한 기운이 느껴지잖아. 조용한 방에 서 있는데 아주 작은 소리 하나에도 바로 반응하는 것처럼 사람이 많은 곳에 있으면 금방 피곤해지고 뉴스 보거나 다른 사람의 슬픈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무거워져. 주변 사람들은 그걸 이해하기 어려워. 너처럼 느끼지 못하니까. 또 하나, 눈치챘어? 너는 반복되는 상황에 자주 놓이잖아. 누군가가 찾아와서 하소연하고 조언 구하고 기대고 그런 역할이 자연스럽게 내게 붙어 있는 것 같아. 왜 항상 나일까 하고 스스로 물어본 적 있을 거야. 이건 우연이 아니야. 나중에 더 자세히 말해줄게. 그리고 또 하나, 네 에너지는 손에 아주 강하게 모여 있어. 네 손을 만지면 어렴풋한 따뜻함이 느껴지지. 다른 사람 어깨에 손을 올리면 그들은 위로를 받아. 손은 마음과 감정이 밖으로 나오는 통로야. 그래서 너 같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삶이 더 무겁게 느껴져. 주변 감정에 쉽게 영향을 받고 분위기가 긴장되면 배도 불편해지잖아. 누가 너 생각이 너무 많아라고 해도 네 느낌이 진짜라는 걸 너 스스로 잘 알아. 그래서 누가 도와달라고 하면은 거절하기가 정말 어려워. 그러다 보니 지치고 계속 이렇게 가다 보면은 피로가 쌓이는데 본인은 잘 모르는 거야. 왜 너는 이렇게 됐을까? 과학적으로도 연구된 부분이야. 태아 시절 자궁 환경이 뇌 발달과 손 모양 모두에 영향을 줘. 약지가 검지보다 긴 사람들은 감각과 직관 관련 뇌 영역이 더 발달한 경우가 많아. 그래서 공간, 감정, 아주 작은 변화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지. 다시 말해, 너는 태어날 때부터 아주 예민한 수신 안테나를 가지고 태어난 거야. 그건 능력이야. 재능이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거야. 그 능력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면 오히려 네 자신을 갉아먹게 돼. 내가 아주 젊었을 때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만 하고 주변엔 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 일에 막힌 사람, 가족과 갈등이 있는 사람, 화를 어디에 풀어야 할지 모르는 사람. 나는 그들의 말을 듣고 격려하고 그들이 외롭지 않게 오래 있어줬어. 누군가 너랑 얘기하고 나니 마음이 가벼워졌다고 하면은 뿌듯했지. 그 느낌 때문에 계속 주고 또 줬어. 몸이 이미 지쳤는데도. 나는 다른 사람을 돕고 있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어느 날 거울을 보니 손이 떨리고 눈밑이 거뭇거뭇하고 얼굴이 홀쭉해져 있더라. 나 자신을 알아보지 못해서 그때야 깨달았지. 나는 다른 사람을 치유하면서 내 가치를 증명하려 했고 정작 내 안은 텅 비어 있었던 거야. 민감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아픔을 잘 이해해. 이해하니까 돕고 싶어지지. 그 자체로 좋은 일이야. 하지만 생각해봐. 네가 이미 바닥난 상태에서 계속 주다 보면 어떻게 될까? 내 안에 물이 담긴 컵이 있다고 상상해봐. 그 물을 나누는 건 아름다운 일이야. 그런데 계속 퍼주다 보면 컵이 비게 돼. 컵이 빈 상태에서도 계속 주려고 하면 결국 껍데기만 남아. 중요한 건 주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샘이 아직 흐르고 있느냐야. 너 자신에게 쉬는 시간을 줘. 좋아하는 걸 해. 스스로를 돌봐. 그게 샘을 다시 열어주는 거야. 컵이 가득 차면은 자연스럽게 넘치는 물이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 그건 이기적인 게 아니야. 그게 지속 가능한 거야. 나는 이걸 존경하는 한 어르신의 말씀으로 깨달았어. 그분은 늘 차분하고 등이 곧고 미소가 부드러웠어. 어느 날 나를 보며 이렇게 말씀하셨어. 너 스스로를 먼저 채우지 않고 너무 많이 주면 결국 줄 게 아무것도 남지 않게 돼. 나는 다른 사람을 위해 사는 게 소중한 거 아니에요? 라고 반박했어. 그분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어. 나는 순서를 하나 배웠단다. 먼저 자신을 돌봐. 충분히 채워진 다음에야 다른 사람을 생각해. 그 순서를 거꾸로 하면 누구도 돕기 전에 네가 먼저 지쳐버려. 그 말씀을 평생 기억하고 살아. 한동안 한 분을 오해한 적이 있어. 마음이 메마르고 감정이 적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지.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분이 계신 곳엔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시끄럽지도 과시하지도 않는데 그냥 옆에 앉아있기만 해도 상대방 마음이 차분해지더라. 오래 지켜보다가 이유를 알았어. 그분은 남을 기쁘게 하려고 사는 게 아니었어. 자기 자신과 평안하게 사는 거였지. 내면을 잘 돌보는 사람은 전혀 다른 기운을 풍겨. 억지로 에너지를 퍼뜨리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퍼져나가. 그때야 깨달았지. 내면이 충만한 사람만이 타인을 안심시킬 수 있다는 걸 네가 아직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주면 그 능력이 짐이 돼버려. 하지만 충분히 채워진 상태에서 주면 그 능력이 빛이 되는 거야. 차이는 네 안의 상태에 있어. 그래서 평생 배운 세 가지를 너에게 꼭 전하고 싶어. 첫째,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 너는 희생하고 양보하고 기댈 곳이 되는데 익숙하지. 누가 칭찬하면 얼른 부정하고 인정받아도 당연한 일처럼 여겨. 그게 겸손이라고 생각했겠지. 하지만 사실은 삶의 흐름을 거부하는 거야. 모든 게 순환하려면은 양방향이 필요해. 주기만 하고 받지 않으면 금방 마르게 돼. 오늘부터 아주 간단한 걸 해봐. 누가 칭찬하면 그냥 고마워라고 그래. 변명하지 말고 스스로 낮추지도 말고 그냥 받아들여. 둘째, 아니요라고 말하는 법을 배워. 거절하기 힘들지. 상대의 감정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하지만 경계 없는 친절이 너를 지치게 만드는 거야. 아니요라고 하는 건 등을 돌리는 게 아니야. 이번엔 안 되라고 하거나 지금은 어렵지만 다른 방법 찾아보자라고 할 수 있어. 차가워질 필요는 없어. 하지만 경계는 필요해. 경계가 친절을 죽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오래 살리는 거야. 네가 쓰러지면 줄 게 아무것도 없어지잖아. 먼저 자신을 지키는 거는 이기적인 게 아니라 책임이야. 셋째, 돈에게 공간을 만들어줘. 지갑을 열어서 자세히 봐. 오래된 영수증, 안 쓰는 카드, 의미 없는 종이들로 가득하지 않아? 어지러우면 돈이 어디로 가는지조차 모르게 돼. 몇 분만 투자해. 필요 없는 건 치우고 돈 가지런히 같은 방향으로 정리해. 돈은 어수선한 곳을 싫어해. 생각보다 사람과 비슷해. 마지막으로 이걸 꼭 기억해. 그냥 참기만 하면 다 괜찮아질 거라고 믿지 마. 참는 건 너를 탈피할 뿐 오래가는 평화는 주지 않아. 스스로 충분히 사는 게 다른 사람에게 희망이 되는 거야. 네 민감함은 선물이야. 주는 능력은 드문 재능이야. 하지만 스스로 채우지 않고 주기만 하면 다 바닥나. 먼저 네 자신을 가득 채워. 그리고 넘치는 만큼 나눠. 항상 기억해. 빈 컵으로는 아무도 구원할 수 없어.